교환 원하시면은 그 날짜만 좀 잘 지켜주세요, 고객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저 유튜버인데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 네.
혹시 어쩐 일로 나와 계세요?
주방용품을 사고 싶어서 왔어요.
어디 사세요?
서울이에요.
근데 서울에서 주방용품을 사러 경기도까지 오신 거예요?
그럴 수도 있죠.
약간 조금 예민하신 것 같은데 <laughs> 제가 100명 유튜버거든요. 그래서 조금 예의를 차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몇 명이요?
100명이요.
드디어.
아, 안녕하세요. 저 유튜버인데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 네.
<laughs>
실례지만 원래 목소리가 그러세요? 제가 카메라를 들이대서 갑자기 가식적인 목소리가 나온 게 아닌지.
아니에요.
아, 두 분 커플이신가요?
오늘 만났어요?
오늘 만났는데 이렇게 팔짱도 끼시고, 그럼 오늘 하루 되셨다고요?
네, 스카이러브에서 채팅에서 만나가지고요.
스카이러브가 뭐죠? 뭐 틴더 같은 건가요?
틴더가 뭐죠?
<laughs> 죄송한데 인터뷰를 하기에는 조금 제 구독자와 연령층이 안 맞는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
저희가 어떻다고 그러시는 거죠?
아, 아닙니다. 저 그냥 가시던 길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아니에요.
아, 조금만 더 해주세요.
행복하게 잘 사귀시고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아, 이제 헤어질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상한 사람들이네. 와. 저 안녕하세요.
네.
아, 저 차가 너무 멋있어서 그런데 잠깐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 네네.
이 차 혹시 어떤 차인가요?
이거 GV80이라고요?
아, 혹시 실례가 안 되면 차량 가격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어, 이자까지 쳐서 1억이.
<laughs> 아, 1억이요? 혹시 약간 집이 금수저이신지.
아니요.
아, 그럼 자수성가로 이렇게 카푸어요.
네. 카푸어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카푸어가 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명언이나 뭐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
용기를 가져라.
아, 용기를 가지면 얼마든지 이렇게 카푸어가 될 수 있고 좋은 차를 몰 수 있다.
네.
아, 인터뷰 감사합니다. 혹시 실례가 <laughs> 안 된다면 직업이 어떻게 되시는지.
<laughs> 놀아요.
아, 노시는구나.
네.
되게 괜찮은 직업이잖아요, 그거.
네.
그래서 <laughs> 아, 그렇구나.
와이프 등쳐먹고 다니고.
아, 제가 인터뷰 너무 감사해서 제가 선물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이거 좀 받아주시면.
어, 이거 뭔가요?
아, 저 차량 방향제인데, 예.
아, 감사합니다. 뜯어봐도 될까요?
제가 좀, 예, 됩니다, 팍 뜯으시면, 네.
우와. 우와.
힘이 좀 부족하신 것 같은데.
아.
아, 네.
우와. 감사합니다.
네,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새 차와 함께 또 이렇게 안전한 운전, 행복한 생활 또 즐기시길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